육십 쪽으로 오세요. 이거 설명을 해야겠어요. <laughs> 어, 이걸 빨리 해야겠어요. 어, 이것마저 안 하면 숙제가 하나도 없어요. 어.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식의 그래프. 자, 요거 일 차 함수랑 이 차 함수 가지고 예를 들어 줄게요. 뭐야? 잘 촬영되는 거죠? 그죠? 아, 또 이게 섬세한 손 터치가 한번 이게 딱 갔네요. 그죠? 네. 매우 매우 양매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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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매우. 자, 그냥 예를 예를 들어갔네. 예를 들어서 일 차 함수 가봅시다. 일 차 함수. 뭐로 할까? 아, 이 차 함수를 먼저 할까? 아, 일 차 함수를 먼저 합시다. 요걸로 합시다. 얘가 이거라고 합시다. 이렇게. 그리고 뭘 그려볼 거냐면요. 뭘 그려볼 거냐면요. x의 절대값 집어넣은 걸 그려볼 거야. 그럼 여기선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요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또 뭘 해볼 거냐면 이번에는 y에다가, 얘들아 이건 니네 책에 없어. 어디다 필기 좀 해놓으세요. 음.
책이 없어요?
어. 책에 그냥 글로만 돼 있어. 요거 이 차 함수도 이따가 그려봐야 되는데. 어디 좀 넓은 데다 그려야 되는데. 자, 오십육, 오십칠. 어디 이런 데다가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십육, 오십칠 이런 데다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는 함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y에 들어간 거고요. 이게 네 가지가 나와요. 어? 하품을 했어요. 어? 들켰네요. 그 다음에 이게 있어요. 어? 한 줄 더 있어야 되는데. 음.
잘 봐. y의 절대값 똑같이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삼 번에서 뭐 할 거냐면 둘 다. x도 하고 y도 하는 걸 할 거야.
네.
그 다음에 여기는 y의 반대쪽에 전체 이런 거 할 거야. 이런 거. 전체. 얘는 그림 그리면 어떻게 나오지? 이거 그림 그리면 어떻게 나오지? x절편, y절편이 어떻게 나와요? x절편, y절편 어떻게 나옵니까?
와이절편은 삼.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지.
아, 저,
근데 이거 그리면
아, 그거.
얘는 어떻게 나와요? 얘는 그리면 어떻게 나오죠? 잘 봐. x에 일 넣은 거랑 x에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똑같은 y가 나오죠. 기준을 양수로 잡을 거야. x가 양수인 경우가 여기지. 그지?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삼. 똑같이 나온다는 얘기야. 얘는 뭐예요? 좌우 대칭이야. 얘는 좌우 대칭이에요. 양수만 남기고요. 여기 똑같이 대칭시키면 돼요. 얘는 이렇게 나와요.
우함수.
뭐 우함수 나오겠죠. 응. 아직 여기다 우함수 개념 넣지 마세요. 음, 넣어도 되겠네요. 얘는요? 얘는 뭘까요? 방금 위에 걸 잘 이해하셨다면 얘는 어떻게 나올까요? 얘는요? y가 일 마이너스 일일 때 똑같이 나오는 거야.
응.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좌우가 아니라 상하.
근데 기준이 y축이에요. 아니, 아니, 기준이 x축으로 대칭한 x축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근데 기준은 양수인 게 기준이 되는 거야. 이거에서 양수인 게 어디야? x축으로 자를 거야. 위아래 대칭할 거라서. 그래서 양수인 게 위에 거지. 위에 걸 남겨놔. 위에 걸 남겨놓고 밑에는 대칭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얘는 뭘까?
근데 저거는
얘는 뭐예요? 얘는 뭐예요?
그럼 이 번은 함수가 아니에요?
네.
아,
함수라고 안 했잖아요.
아, 아.
어. 아. 어이, 빨리 해야 되겠다. 얘는 뭐예요? 이거 일 번하고 이 번을 다 하면 돼요. 기준이 다 양수만 남기라 그랬죠? 얘는 좌우 상하예요. 좌우 대칭해야 되고 상하 대칭해야 돼요. 다 양수인 데가 어디야? 일 사분면. 일 사분면만 남겨놔. 요렇게 여기만 남겨. 그 다음에 좌우 대칭을 하세요. 좌우 대칭을 하고 아직 안 끝났어. 얘를 상하 대칭까지 해야 되는 거야. 얘를 상하 대칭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이 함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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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야. 삼 번은. 응? 희한하죠? 사 번은 뭘까요? 사 번. 사 번은 뭘까요? x에다가 뭘 막 넣을 때마다 얘가 양수가 나오면 그대로 그냥 하면 되고, 이만큼 계산했는데 x 더하기 삼을 했는데 음수가 나오면은 양수로 바꿔주지. y가 밑에 있는 애들만 위로 탁 올리면 되는 거야. y가 밑에 있는 애들만 올리면 되는 거야, 얘는. 이런 거예요. 좌우, 상하 합친 거. 얘는 x축, 그러니까 y는 무조건 양수. x축 아래에 있는 거를 아래는 꺾어서 올리면 돼요, 얘는. 밑에 있는 것만 꺾어서 올리면 돼요. 만약에 밑에 있는 게 없어? 그러면 올릴 게 없는 거예요. 이거를 이 차 함수로 할게요. 이 차 함수로 해볼게요. 원래 함수의 그래프가 이것만 하면 끝나, 이제. 원래 함수 그래프가 자, 뭐 요런 게 있다고 합시다. 요런 게 있다고 합시다. 요렇게 생긴 게 있다고 합시다. 요게 y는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지? 얘는? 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지?
이거 뭐지? 좌우 대칭이지, 좌우 대칭. X의 절대값이 들어가면은 얘가 일 넣은 거랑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똑같이 나온다고. 일 넣은 거랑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똑같은 y값이 나온다고. 좌우 대칭이라고요. 그러면은 좌하고 우 중에 양수가 어디야? 여기가 양수죠. 여기만 남겨요. 요렇게 생긴 걸 남겨, 요렇게. 얘를 대칭하는 거야. 얘를 대칭하는 거야. 여기는 당연히 대칭 똑같고 여기 여기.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대칭해서 요렇게 만드는 거야. 요렇게. 이게 y는 f의 좌우 대칭한 거야, 이게. 이 차 함수일 때는. 그 다음에 이거 갑니다. y에만 절대값 한 거. 이게 일 번. 이 번 옆에다 그릴게요. y에만 절대값 하면 뭐예요?
왼쪽과 y가 위로.
어, 상하 대칭인데 상 이쪽이 양수지. 이것만 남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함수가 이렇게 생겼지. 여기만 남기는 거야, 여기만. 얘를 대칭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뭐예요? y는 에프엑스인데 여기에 얘는 누구의 절대값이 들어가는 거야?
와.
얘는 y의 절대값이 들어가는 거야. 이런 애야. 삼 번은 언제 어떻게 되는 거니? 삼 번은? 이거 두 개 다 합친 거. x도 양수, y도 양수인 일 사분면만 남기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만 남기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만 남는 거야. 그 다음 뭐 하라고요? 좌우를 먼저 대칭하고요. 상하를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 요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상하 대칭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요렇게, 요렇게. 함수가 그냥 이렇게 생긴 함수야, 이게. 이거예요. 아, 함수? 그래프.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해야지, 보통. 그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는? y는 원래 이거에서 시작을 했지만 절대값 들어가야 되고 절대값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요렇게 가는 거야. 그 다음 마지막 사 번. 오늘 수업 마지막입니다. 사 번은 어떻게 하는 거죠? 사 번은 y가 음수인 부분만 내리면 되는 거지. 여기만, 여기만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를 접어서 올리는 거야. 양수는 양수 그대로 있는 거야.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모양이 다 달라. 얘는 절대값이 여기 들어가는 거야. 요렇게 들어가는 거야. 됐냐? 삼백삼십칠 번은 어떻게 푸는 거예요?
삼백삼십칠이요?
네, 삼백삼십칠 번. 육십일 쪽에. 육십일 쪽에 삼백삼십칠 번은요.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돼 있니? 봐봐. 얘는 기본이 뭐냐? 얘는 누구한테 해당되는 거냐면은 얘한테 해당되는 거야. 삼백삼십칠 번.
삼백칠십.
삼백삼십칠 번 보면 어떻게 돼 있어? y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에다가 더하기 이라고 돼 있지. 얘는 어떻게 해석하는 거예요? y 마이너스 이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해놓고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없다고 생각하면 얘는 기본이 누구야? 얘는 기본이 누구예요? 여기에서 온 거야. 이걸 먼저 그려. 그래서 x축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가고 위로 두 칸 올라가면 되는 거야. 어, 일단 얘를 그리면 어떻게 되죠? 얘를 그리면 어떻게 돼요? y는 x를 먼저 그리고 절대값 없는 걸 그리고 x에 들어가는 거니까 뭐 해야 돼? 좌우 대칭을 해야 되지. 좌우 중에 양수인 거 남기고 얘만 어떻게 하는 거야? 얘, 얘는 안 쓰는 거야. 얘만 대칭하는 거야. 이렇게 대칭 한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게 들어가야 되지. 얘를 기준으로 어떻게 하면 돼? 한 칸 가고 두 칸 올라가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걸 그리면 돼요. 이 기울기는 변하면 안 돼. 이게 지금 기울기가 일짜리니까 사십오 도가 나와야 된다. 사십오 도가. 사십오 도가 나와야 된다. 삼백칠십팔 번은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카메라맨. 자, 우리 숙제는 어디까지 해오셔야 되지, 이제?
아,
아까 질문하려다가 삼, 삼, 사, 사.